O형 혈액형은 생명이 죽음의 좁은 문을 교묘하게 통과할 수 있게 하는 완벽한 생물학적 결함입니다. 이는 흔히 만능 공여자로 불리지만 그 기원은 단순한 의학적 사실 그 이상으로 신비롭습니다. 이 희귀한 흐름을 해독하는 네 가지 위대한 역설이 여기 있습니다. 1. 첫 번째 역설, 절대적인 미니멀리즘, 세포의 다빈치 코드. O형 모적은은 단순히 혈액형이 아니라 분자 수준에서 이루어진 미니멀리즘 예술의 걸작입니다. 이는 전능한 천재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늘 추구했던 철학, 즉 단순함은 정교함의 극치다 라는 원리에 기반합니다. 다른 적혈구들이 화려한 항원, 표지판을 잔뜩 달고 다니는 반면 O형은 완전히 하얀 캔버스가 되는 길을 택했습니다. 인간의 면역 체계는 루브르 박물관의 까다로운 경비원처럼 설계되어 낯선 방문객을 언제나 철저하게 검사합니다. A형 적혈구가 A형 표지를, B형 적혈구가 B형 표지를 달고 있다면 O형은 어떠한 식별 표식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바로 이 익명성이 수혈자의 방어 시스템을 속여 O형이 경보를 울리지 않고 어떤 신체에든 침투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다빈치가 자신의 그림 속에 비밀을 숨기는 방식과 같습니다. 모든 것을 눈앞에 두었지만 아무도 그 실제 본질을 볼 수 없도록 말입니다. 하지만 이 관대함에는 미국 인구의 약 7%만이 짊어지는 값비싼 대가가 따릅니다. 만약 당신이 이 혈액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위대한 자선가와 같지만 정작 도움을 받을 때는 지독하게 까다롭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O형 보유자는 오직 다른 O형인에게서만 수혈을 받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그들은 생물학적 세계에서 가장 고독한 은하계의 수호자가 됩니다. 2. 두 번째 역설, 창조의 오류, 다윈의 선택. 이 혈액형의 존재는 찰스 다윈의 자연 선택설 중 가장 잔혹하고 무작위적인 규칙을 따릅니다. 과학자들은 O자가 사실 DNA 복제 과정에서 오타가 난 효소 지정 유전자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윈이 참새의 작은 변이가 생존 이점으로 바뀌는 것을 관찰했듯이 이 오류 때문에 효소는 항원 당류를 세포 표면에 부착할 수 없게 됩니다. 적혈구 세포는 정교하게 장식되는 대신 원시적이고 노출된 상태로 방치됩니다. 그러나 항원의 부재는 무의미한 사고가 아니라 인류가 아프리카를 벗어나 이주하기 전에 고대 생존 전략이었을 수 있습니다. Rh 음성 인자는 유전자 결핍에 관한 또 다른 이야기로 특히 유럽 인구와 바스크 지역에서 흔합니다. 이는 까다로운 진화의 숙제를 만듭니다. 왜 자연은 생식과 수혈을 더 위험하게 만드는 열성 유전 형질을 유지했을까요? 그 답은 다윈의 관점에 있습니다. 진화는 완벽함이나 최선에는 관심이 없고 종족을 유지하기에 충분히 좋은 것, good enough.
ABO와 RH라는 두 개의 독립적인 시스템이 결합하면서 마치 두 개의 신비한 룰렛을 돌려 모두 잭팟을 맞히는 것처럼 우연히 극히 희귀한 O형 유전자 조합이 탄생했습니다. 3. 세 번째 역설, 시간과의 싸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알베르트 아인슈타인과 같은 위대한 두뇌조차도 O형 혈액 보존의 시공간 방정식을 본다면 골머리를 앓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실시간으로 분해되는 생물학적 자원을 기반으로 전 세계적인 의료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상대적이다 라는 개념과 마찬가지로 O형 배수혈액 한 팩의 가치는 기증자의 몸에서 채취되는 순간부터 빠르게 변합니다. 적혈구는 영원한 다이아몬드가 아닙니다. 표준 냉장 보관 조건에서 최대 42일이라는 유통기한을 가집니다. 이로 인해 혈액 공급망은 수요가 항상 모든 비축량을 삼켜버리는 물류 블랙홀이 됩니다. 자연재해나 전쟁 시 O형의 소모 속도는 빛의 속도보다 빠릅니다. 이는 환자의 혈액형을 모를 때 의사들이 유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혈액이기 때문입니다. 혈액은행은 항상 적시 공급, 압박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는 아인슈타인이 한 줄기 빛을 잡으려는 시도에 비유할 수 있는 개념입니다. 2024년 중반 NHS 영국 국립보건서비스라 26 O형 명비축량이 위험 수준으로 떨어지자 적색 경보를 발령해야 했으며, 이는 이 시스템의 취약성을 입증합니다. 현실적으로 우리는 O형 혈액형 보유자들에게 갚을 수 없는 시간의 빚을 생물학적으로 지고 있습니다. 4. 네 번째 역설, 생명의 연금술. 이러한 희소성을 해결하기 위해 인류는 자연의 힘을 기계화하려 했던 뛰어난 발명가 니콜라 테슬라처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테슬라는 한때 전 세계에 무선 에너지를 전송하는 꿈을 꾸었지만 현대 과학자들은 기증자가 필요 없는 인공 혈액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들은 가장 복잡한 생물학적 기계인 적혈구를 합성 물질로 복제하려 노력하고 있으며, 이는 테슬라가 인공번개를 만들었던 것만큼이나 대담한 시도입니다. 첫 번째 접근 방식은 HBOC, 헤모글로빈 기반 산소 운반체를 사용하는 것으로 소나 기한이 지난 혈액에서 추출한 헤모글로빈을 활용하여 산소를 운반하는 것입니다. 이는 자동차에서 엔진을 분리하는 것과 같으며 자극을 유발하는 세포 껍데기 없이 산소를 운반할 수 있게 합니다. 두 번째 접근 방식은 테슬라의 공상과학적인 색채가 강합니다. 바로 산소가스를 용해시킬 수 있는 합성 화학물질인 PFC, 퍼플루오로카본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산소를 흡수하는 스펀지처럼 작동하며 냉장 보관 없이도 장기간 보존 가능한 액체를 상상해보세요. 심지어 효소를 사용하여 A형 및 B형 항원을 잘라내 일반적인 모든 혈액형을 만능 O형으로 바꾸는 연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성공한다면 우리는 혈액 부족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없애고 의학을 생명의 산업화 시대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O형 혈액을 가진 사람들은 여전히 침묵하는 테슬라 발전소로서 응급실의 어둠 속에서 생명의 불빛이 꺼지지 않도록 지켜줄 것입니다.
5. 결론.
만약 당신이 이 혈액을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가혹하지만 위대한 진화 역사의 살아있는 유산 그 자체입니다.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ABO와 Rh라는 두 유전 시스템의 우연한 교차점이 만들어낸 생물학적 걸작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감히 건드리기 두려워하는 놀랍고 흥미로운 것들을 더 많이 탐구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미 구독하셨다면 집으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